네, 오늘 사도행전 이십일 장 이십칠 절부터 사십 절 말씀을 함께 봉독했습니다. 오늘 제목은 사 차 전도 여행의 시작이라는 제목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이 예루살렘 성전에 이제 보고하러 왔다가 어, 유대에서 아시아 지역에서 어, 있었던 유대인들이 성전에 왔다가 바울을 보고 어, 거기 성전에 있던 무리들을 충동해서 어, 막 이렇게 공격하고 막 매를 때리고 막 죽이려고 하는 그런 상황에서 이제 로마군에게 체포되어서 로마의 성채로 어, 그, 그 뜰로 끌려 들어가는 과정에서 일어났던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것을 말씀하시는가 어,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유대인들이 이제 소동이 일어났는데요. 바울은 삼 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에 와서 이제 보고를 드리고 교회에 또 헌금을 가지고 와서 또 드리고 그렇게 마치려고 했는데, 사실 바울의 마음속에는 이제 사 차 전도 여행은 로마와 서바나, 스페인까지 복음 전해야지 이런 계획을 세우고 있었거든요. 보통은 많은 물품이나 인력이나 이런 것들을 준비해서 전도 여행을 계획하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로마를 향하는 사 차 전도 여행이 시작된 그 내용을 밝히고 있는 겁니다. 이십일 장 이십칠 절에 보니까 일단의 무리가 바울을 알아보고 사람들을 충동하죠. 그 일해가 거의 참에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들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바울이 아시아 지역, 특히 에베소에서 집중적으로 삼 년 동안 사역을 했기 때문에 많은 영향을 미쳤죠. 어, 아시아에 사는 사람들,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단 한 사람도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이 없다 말할 정도로 그렇게 영향을 끼쳤는데, 바울의 얼굴을 알아보는 것은 당연하죠. 바울이 전하던 그 복음을 싫어했던 유대인들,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바울을 봤을 때 거기에 모여있던 무리들을 충동질한 겁니다. 뭐라고 했냐면 이십일 장 이십팔 절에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우리를 도와줘라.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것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던 그 자인데, 또 헬라인들, 이방인들을 데리고 여기 지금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온 거 아니냐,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하니, 이렇게 부추기거든요. 그러니까 유대인에 대해서 어, 그들이 고수하고 있던 할례 의식이나 또 모세의 정결법이나 율법이나 또 어, 성전은 아무나 들어갈 수가 없었거든요. 특히 이방인들은 이방인의 뜰에만 있어야 되는데 아마 여인의 뜰, 그런 어떤 유대인들만 갈 수 있는 뜰까지 들어왔다고 보고 어, 우리 유대인과 율법과 성전을 아주 비방하고 여기에 대해서 나쁘게 행동하는 악한 사람이라고 막 부추긴 거예요. 어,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것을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그렇게 말한 거죠. 어, 이방인이 이방인의 뜰의 경계선을 넘어서 남자의 뜰이나 여자의 뜰로 들어가는 것은 굉장히 큰 문제였죠. 그래서 이방인의 뜰 경계선에는 여러 가지 비석을 세워서 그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엄중하게 경고했다고 해요. 만약 그 경계선을 넘어오는 이방인들이 있다면 자기들의 율법으로 사형에 처해도 점령했던 로마군이 인정할 정도로 아주 심각한 죄에 해당하는 그런 내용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십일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에 보니까 어, 드로비모라고 하는 이방인, 바울과 함께 왔던 아마 헬라인이었던 것 같은데 어, 바울이 성전에 데려갔다고 증거도 없이 막 모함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이 에, 자기들도 알고 있는 이방인 드로비모를 어, 바울이 시내에서 함께 다니는 것을 보고 지레 짐작하기를 바울이 이 사람을 유대인의 뜰에도 데리고 갔다고 생각한 겁니다. 증거도 없이 그냥 추론으로 생각만으로 어, 그래서 성전을 못 오겠다. 성전을 못 오가면 죽일 수가 있었거든요. 그런 어, 악한 말로 막 선동을 하니까 선동 효과가 있었던 거예요. 이십일 장 삼 절에 보니까 온 성이 소동하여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심각한 범죄를 저지른 것처럼 어, 있지도 않은 일을 가지고 막 생사람을 잡는 거죠. 백성들이 달려와 모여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니 문들이 곧 닫히더라. 어, 이러한 고소는 유대인의 뜰에서 있었는데 성전 안에서는 어, 매를 때린 거, 때린다거나 죽일 수가 없으니까 이방인의 뜰로 데리고 나온 거예요. 그러면서 막 폭력을 행사하고 막 죽이려고 막 달려드는 거죠. 자, 이때 어떤 일이 기록되어져 있냐면 두 번째로 로마군이 개입을 한 거예요. 이십일 장 삼십일 절에 로마의 천부장이 군대를 동원한 거죠. 바울이 끌고 온 사람들이 에, 바울을 이렇게 쉽게 말하면 유대인들이 막 끌고 막 죽이려고 하니까 온 예루살렘이 요란하다는 소문이 군대 천부장에게 들림에 치안을 담당하는 천부장이 즉시 군대를 동원한 거예요.
이십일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에 보면 그가 급히 군인들과 백부장들을 거느리고 달려 내려가니 그들이 천부장과 군인들을 보고 바울 치기를 그치는지라. 군중들이 막 패고 있었던 거죠, 바울을, 그 일행들을. 거의 죽을 지경에 이르렀던 것 같아요. 그런데 바로 그때 로마 군대가 바울을 구해서 포박을 했지만 위로 이렇게 들어서 막 옮길 정도로 막 그 군중들이 막 어마어마하게 막 난리를 치니까 어, 결국 로마 군대를 동원해서 하나님이 구원하는 그런 장면이에요. 이에 이십, 아, 삼십삼 절에 천부장에 가까이 가서 바울을 잡아 두 쇠사슬로 결박하라 명하고 그가 누구이며 그가 무슨 일을 하였느냐 물으니, 소동의 원인이 되는 사람을 일단 붙잡은 거죠. 어, 그런데 이십일 장 삼십육 절에 보면 백성의 무리가 이 바울을 없이 하자고 외치면서 죽이라고 외치면서 따라감이러라. 그러니까 예수님을, 어, 법정에서 심판하고 죽일 때도, 어, 그렇게 막 무리들이 따라가면서 예수를 죽이라고 막 빌라도 앞에서 고함 쳤잖아요. 똑같은 일이 벌어진 겁니다. 자, 그런데 이십일 장 삼십칠 절, 사십 절에 보면 이 천부장이 호의를 베푸는 장면이 나와요. 바울을 데리고 영내로 들어가려 할 때 바울이 천부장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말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천부장이 들어보니까 헬라 말을 능통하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보게 된 거죠. 그러면 네가 전에 소요를 일으켜서, 어, 사천 명 자객을 거느리고 광야로 가던 애굽인이냐? 아마 헬라어를 능숙하게, 에, 그 애굽인이 사용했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생각한 거죠. 어, 그런 반란을 일으켰던 애굽인이라고 생각한 겁니다. 근데 바울이 아니다. 나는 길리기아 다소시의 시민이다. 이러면서 백성에게 내가 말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 청하니까 삼십구 절에 허락합니다. 어, 교역의 도시 다소 시민이기 때문에 헬라어에 능통하다 이런 것들을 말하고 자기가 아마 어떤 신분인지 말했던 것 같아요. 사십 절에 천부장이 허락하거늘 바울이 층대 위에 서서 백성에게 손짓하여 매우 조용히 한 후에 히브리 말로 말하니라. 바울은 로마 군의 힘을 입어서 자신이, 어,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데 지혜롭게 사용할 수 있는 상황이 된 거예요. 결국 이 로마군의 막강한 힘은 바울이 지금까지는, 어, 아시아 지역에서 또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여행을 할 때는 너무나 많은 핍박과 위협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했는데 아예 이제 죄수의 몸이 돼가지고 로마 시민권을 어, 꺼내죠. 그래서 로마, 어, 군대의 보호를 받아서 로마까지 압송당하게 돼요. 그러니까 로마군의 호위 속에서 로마까지 전도여행을 하도록 하나님이 상태는 죄인의 몸이지만 이렇게 사 차 전도여행을 시작할 수 있도록 문을 여는 장면이에요.
그러니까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이 대중을 막 선동해서 바울을 잡아 죽이려고 했지만, 어, 바울은 로마 군대에 잡힌 모양으로 포박됐지만 보호 대상이 되었지만 로마 군인의 보호 속에서 그가 그토록 하고 싶었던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죠. 어, 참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면 정말 특별한 것 같아요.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 저희가 여기서 지금 말씀 나눈 지가 꽤 오래됐잖아요. 근데 이 한신 아파트에 어, 우리 초창기 전도운동할 때 해외에서 와서 있었던 그 우주라는 친구, 이제 결혼해서 사십 대가 넘어서 아이를 낳고 방송계에 일을 하고 있는데, 어, 제가 한 십 년 가까이 그 말씀 묵상을 보내줬거든요. 근데 아무런 반응이 없었어요. 근데 어저께 어머니가 위독하니, 어, 오늘 내일 하시는 것 같다. 기도 부탁한다. 이렇게 와서 물어봤더니 분당 차병원에 입원해 있다고 해서 제가 오늘 갔다 왔거든요. 어, 근데 제 근황을 물어서 이러저러해서 교회를 같이 가게 됐고 성수동에서 예배드린다 했더니 자기도 성수동에 산다는 거예요. 어디냐고 물어봐서 굴림이라는 여기 카페 아냐 그랬더니 어, 바로 우리 집 앞인데요. <laughs> 그 요 앞에 맨날 돌아서 요 아파트 한신 아파트 들어간다는 거예요. 아, 참나 그거 보면서 야, 하나님 하시는 일은 참 놀랍다. 이제 오늘 아마 돌아가실 것 같은데 어머니가 그래서 경황은 없지만 월요일 시간 될 때 여기도 아마 오지 않겠습니까? 어, 참 그 가장 제가 이십, 한 사, 오 년 전에 막 복음의 은혜를 받고 막 뜨거웠을 때 이 친구들도 미국 시민권자들인데 한국에 와서 어, 전도에 대한 훈련을 받아서 뜨거웠을 때 그때 한 몇 년을 같이 이렇게 현장에서 움직였던 같이 만났던 친구들인데 이제는 다 아버지들이 되고 중년이 돼가지고 어, 또 그 많은 친구들 중에서 유일하게 계속 어, 연결돼 있던 친구거든요. 하나님의 시간이 되니까 하나님께서 어, 이렇게 움직이시는 것을 보면서 참 놀라웠어요. 이번 주에 그 온유한 자에 대한 복을 말씀을 전하고 저도 그 언약을 붙잡았는데 가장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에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어, 이끄시는 것을 오늘 사도행전을 통해서도 지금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기도 제목을 붙잡아야 될까요? 이 군중들은, 회중들은 바울에 대해서 막 죽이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적의를 품고 그렇게 매를 때리고 공격했죠. 이십일 장 삼십칠 절에 바울을 데리고 영내로 들어가려 할 때에 그때 바울이 천부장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말할 수 있느냐? 이르되 내가 헬라 말을 하느냐? 수많은 사람들이 바울을 죽이라고 외치면서 따라오고 있었고 바울은 로마 군사들에 둘러싸인 채 겨우 로마인들이 머무는 그 성채로 들어갈 정도인데 어, 그 성채로 들어가면 위험과 소란에서 벗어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대중들은 적대감을 나타내고 있는 거죠. 알지도 못하고 자신들의 율법과 자신들의 어떤 성전을 막 이렇게 비방하고 어, 죄를 저지르는 것처럼 그래서 막 어, 군중들에 의한 대중들에 의한 소동이 일어난 겁니다. 거짓말에 따라서 움직이고 있는 거죠. 막 죽이라고 하면서 적대감을 가지고. 여러분이 잘못된 적의를 가지는 상황이 많이 있어요. 대부분 거의 어, 뭐가 중요한지 묻지도 않아요. 나중이 되면. 그러니까 무지가 굉장히 큰 적의를 만드는 것을 많이 보거든요. 그것도 거짓 정보에 의해서 적의를 드러내면서도, 드러내면서도 그것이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모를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특히 대중들에 의해서 힘을 합치는 그러한 막 적개심, 이거는 굉장히 우리가 생각할 부분이 있습니다. 역사적으로도 보면 그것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거든요. 어, 저는 우상의 배경, 귀신 문화의 배경 뒤에 반드시 이런 일이 따라서 심각한 막 범죄 집단이 막 활개를 치는 그런 어, 뭐라고 그럴까요? 인간으로서 할 수 없는 적개심을 가지고 같은 사람을 막 죽이는 일들을 벌이거든요. 항상 그랬습니다. 그래서 광기에 사로잡힌다고 하잖아요. 이 적기를 가지고. 가까운 사람들끼리 큰 적의를 가지고 험담하는 소리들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런데 자세히 알아보면 그 막 적개심 같은 거는 많은 경우 거의 대부분 오해에서 비롯됐다는 것을 저는 어, 보게 됐거든요. 막 얼굴을 대하지 않고 자기만의 정보와 상상력을 동원해서 만들어낸 적개심이 대부분입니다. 특히 대중 속에 묻혀있는 이 적개심은 그렇게 되기가 매우 쉬워요. 그래서 쉽게 상대방을 죽일 마음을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조심해야 됩니다. 대중과 함께 그 속에서 그들이 주장하는 미워하는 적개심을 가지는 그것에 대해서 경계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여론에 의해서 누군가를 미워하도록 막 죽이고 싶을 정도의 마음을 갖도록 하는 것에 대해서 휩쓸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많은 경우 잘못된 적의죠. 적의가 대부분 잘못이지만 대중 속에 묻혀있는 적의는 더욱더 큰 잘못된 경우가 많다는 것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 풍조를 알아야 되지만 세상 풍조를 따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은 노예 생활, 종노릇 하면서 살 수밖에 없는 거죠. 휩쓸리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바울은 그 살벌한 분위기, 그 속에서 차분히 현장을 보고 인도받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바울이 이르되 나는 유대인이라 소비하는 길리기아 다소시의 시민이니 청컨대 백성에게 말하기를 허락하라 하니, 위험한 상황을 빨리 벗어나려고 해야 될 텐데 그 상황에서 오히려 유대인들에게 연설하고자 요청하고 있는 거예요. 소란함 속에서 조용히 그 현장에 무엇이 필요한지를 볼 수 있게 된 거죠. 그것도 로마 군의 보호를 받으면서 말이죠. 자신을 죽이라고 말하는 유대인들을 불쌍히 여기면서 그들에게 진리를 전하고자 하는 겁니다. 어, 천부장이 허락하거늘 바울이 층대 위에 서서 백성에게 손짓하여 매우 조용히 한 후에 히브리 말로 말하니라. 이 연설의 내용을 나중에 보면 바울은 자신을 변호하는 데 사용하지 않고 결국 복음을 전하는 데 그 기회를 사용합니다. 적의를 가지고 자기를 죽이라고 매를 때리고 막 소동을 일으켰던 그 유대인들을 향해서 바울은 끝까지 선의로 대하고 있는 광경이에요. 왜 그렇게 했죠? 이 바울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안에 흔들리지 않은, 상황과 조건 때문에 흔들리는 것은 진리가 아니죠. 그렇죠? 상황과 조건에 흔들리지 않는 영원한 진리, 영원한 언약, 이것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주님이 함께하고 있었기 때문에 대중들의 고함 소리와 때리는 것과 그를 죽이고자 하는 사람들의 분노의 얼굴과 적의로 가득해 있는 그 현장에 대해서 오직 공손하고 선한 마음으로 대답할 수 있었던 겁니다. 오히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혹시라도 그들 중에 일부라도 깨달을 수 있도록 자신의 믿음과 경험을 진실하고 신실하게 전하고 있는 겁니다. 뭐 기억하세요. 혹시 우리가 살아갈 때 산업 현장에서 적의를 가지고 공격하는 그 사람들도 우리에게 복음의 대상자로 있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이 예수 믿는 우리에게 적의를 가지고 대할 때 그들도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하는 대상이라는 사실, 오늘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이에요. 그들은 복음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의 주장을 따라 적의를 가지고 마음대로 행동하는 게 당연하겠죠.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가지고 있다면 선의를 가지는 것이 당연합니다. 상대방이 진리를 모른다고 우리가 무시하거나 업신여기거나 적의로 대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진리를 아는 사람은 진리를 모르는 사람을 복음의 심정으로 선의로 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평안의 마음과 사랑의 마음으로 많은 사람들이 바울을 향하여 고함 지르고 험한 얼굴로 미워하고 있을 때, 적개심을 가지고 있을 때 바울은 차분하고 조용한 마음으로 그들을 향하여 선과 사랑으로 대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들 안에 있는 거짓이니 적의가 나오는 것은 당연하다. 그러나 바울 안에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맞다면 선의가 나오게 되어 있죠. 오늘날 때로는 신앙인들이 세상 사람들보다 더 악하게 적의로 대하는 것을 많이 봅니다. 어, 뭐 아주 작은 예인데 강한 사람들에게는 막 이렇게 굽신굽신하고요. 이렇게 막 식당 같은 데서 서빙하는 분들에게는 막 너무 막 거칠게 대하고 막, 막 욕 비슷하게 대하고 뭐 그런 것들을 참 많이 보거든요. 좀 남루하게 옷을 입고 다니는 사람들은 무시하고 명품을 두르고 다니는 사람들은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좀 어렵게 생각하고 뭐 그런 모습들이 많은 것 같아요. 뭐 어쩔 수가 없는 거지만 정말 어, 진리를 모르는 세상을 향하여 답답한 마음으로 어, 어떨 때는 우리가 어, 막 미워하고 어, 소리 지를 때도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 안에 진리가 있다면 그들의 영혼을 품고 기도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진리를 가지고 있다면 오히려 사랑할 수 있겠죠. 예루살렘에 있는 로마의 성채에 들어가기 전에 계단에 서서 연설하고 있는 바울의 마음은 적개심의 마음이 아니었어요. 그 평안의 마음과 사랑의 마음으로 끝까지 복음을 증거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가는 모든 산업 현장에 뭐 평탄한 길이 어디 있겠어요? 그죠? 어, 그 백종원 씨인가? 뭐 그렇게 방송에 나와서 멋있게 보여도 주주총회 하는 그 장면이 뉴스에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그 네이버 보니까 머리 구십 도로 숙여서 뭐 사과하더라고요. 뭐 내용은 내가 자세히 못 읽어봤는데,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산업 현장에서. 뭐 우리도 마찬가지겠죠. 그러나 우리는 산업 현장에 있지만 기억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왕 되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배경이 임해 있습니다. 이것을 잊어버리면 억울한 거예요. 그냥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처럼 권모술수를 동원하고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세상의 모든 것을 가지는 위치에 설 수 있는 그러한 입장에 우리가 있을 수 있는데 우리는 그럴 수도 없잖아요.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을 따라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에게 임해 있는데 이 축복이 실제가 되지 않으면 너무 어려운 거예요. 영적으로도 어렵고 육신적으로도 어려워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저희는 올 한 해 이천이십오 년도에 정말 말씀을 붙잡고 한번 기도해 보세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라. 저는 저부터 도전하고 있거든요. 어, 저는 새벽 기도를 안 했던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뭐 현장 사역을 한다고 해서 목사님이 하시니까 목회를. 근데 지금 거의 팔십 일 동안 감사한 것은 감기도 있고 몸살도 있고 여러 가지 피곤한 일정도 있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시계가 다섯 시에 맞춰놨거든요. 울리기 전에 일어나요. 야, 이 기적입니다. 어, 그리고 제가 하루 중에 일정도 그대로 소화하잖아요, 이렇게. 하나님이 다른 걸 떠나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중심을 스물네 시간 계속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거 있죠. 저는 이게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인 것 같아요. 목회자라서가 아니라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여러분, 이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사도행전의 역사는 보니까 대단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역사예요. 누구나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그 축복의 대열에 설 수가 있고요. 우리 인생이 그 축복의 배경 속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적의를 품고 막 매질을 가하고 죽이려고 하는 이들 앞에서 어떻게 이렇게 선의로 대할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은혜가 실제가 되면 시키지 않아도 이런 전도자의 인생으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산업 현장에서 사도행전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는 주의 음성에 우리의 귀를 기울일 수 있도록 축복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는 그 음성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의 방향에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축복을 반드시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일도 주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